네, 안녕하세요. 어, 일 대 챔피언 문희준과 함께 에이치오티로 활동했고 어, 사실 정작 저는 춤을 못 추는 댄스 가수 토니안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어, 댄싱 위드 더 스타 이렇게 투를 처음에 이제 시작하게 된 이유가 네, 처음에 되게 망설였어요. 저는 춤을 사실 좋아하지도 않고 네, 잘 못 춥니다. 잘 못 추는데 시작을 하게 된 동기가 있다면 아, 내가 이번에 정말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과 한번 시청자들 앞에서 맞서 싸워보자. 네, 진짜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그 기대감, 부담감을 안고 한번 붙어보자라는, 네, 도전해보자라는 의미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. 뭐, 어, 저 역시도 사실 좋은 성적은 기대하지 않습니다. 근데 그래도 땀 흘리는 모습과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서 네, 어, 보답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왜 하필 문희준 씨는 일 등을 하셔가지고 저에게 이런 부담감을 주시는지 모르겠지만 네, 희준이한테 어, 얘기 많이 들으면서 한번 최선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제 표정이 어두웠나요?
네네네.
네, 글쎄요. 네, 뭐 우선은 이제 가장 질문을 많이 받고 있는 게 어, 희준이가 네, 문희준 씨가 이제 일 등을 했기 때문에 기대를 조금은 하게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어, 희준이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센스가 있는, 네, 춤 센스가 있는 분이셨고 저는 어, 센스가 정말, 그러니까 저는 가장 두려운 게 있다면요, 아, 토니안이 정말 저렇게 춤을 못 췄구나라고 제가 이제 데뷔 십칠 년이 됐는데 십칠 년 만에 이제 모든 네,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아, 토니안은 정말 <laughs> 묻어가는 친구였구나라고 네, 생각이 들까봐 걱정이 드는데 뭐 어떻게 보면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드는 게요. 제가 춤을 잘 못 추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사실 알고 계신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또 열심히 해서 이미지를 또 네, 어, 알고 보니 제가 에이치오티에서 어, 사 등이 아니었구나 라는 네, 그런 이미지를 한번 바꿔보도록 네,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
많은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